집합 x가 있고요. x에서 x로 향하는 그러한 함수 f가 역함수가 존재한다. 일 대일 대응이죠. 같은 x가 아니라면 같은 y값으로 대응할 수 없다. 됐죠? 어, 그리고 가번 조건을 봅시다. 일, 이, 육일 때 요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한다. 그럼 잠깐 보자. 먼저 일일 때 대입을 해보면 f의 에프 일 값 요거에다가 f 역함수 일 값 요걸 더하면 이인 거잖아. 됐지? 그런데 이 f 역함수 일도 정의역의 원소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중에 하나고 얘 에프 일 값 그러면 x의 원소, 공역의 원소지? 그러면 얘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중에 하나니까 또 한 번 대입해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중에 하나야. 그럼 두 개 더해서 일에 둘 다 일인 거지. 그러면 결론적으로 f inverse 일에 일이 일이니까 일의 함수값이 일이다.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됐죠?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이를 대입해보자. F 합성 에프 이는요. F 역함수 이랑 더했을 때 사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얘가 뭐 일, 삼이던가 뭐 이, 이던가 혹은 삼, 일이던가 되는데 일단 딱 봐도 얘가 일인 건 안 돼. 왜냐면 f inverse 이가 일이라면 에프 일이 이여야 되는데 이미 대응이 되고 있잖아. 요거 안 돼요. 그리고 f 에프 이가 일이어도 문제가 되거든. 왜냐면 잘 봐라. 이라는 함수가 요, 요 x가 에프 이로 대응이 되고 그 에프 이가 f, 에프 이로 이렇게 대응이 되는데 요 값이 현재 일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일은 어디론가부터 왔는데 그게 에프 이래. 됐지? 그런데 일 대일 대응이니까 일로 가는 그러한 x값은 하나밖에 없어야 돼. 됐지? 그럼 요거 자체가 일이라는 말이야. 됐죠? 여기에 있는 요 값이랑 에프 이랑 같아야 된다고. 그래서 일이어야 돼. 근데 그거는 에프 이가 일이다, 에프 일은 일이다 랑 겹치잖아. 그러니까 안 된다고요. 됐지? 따라서 요 경우도 안 돼. 따라서 얘도 이고 얘도 이네. 그러면 f의 이 값도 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이거 살짝 지워놓고 봅시다. 이제는 세 번째 육을 한번 대입해 봐야 되겠죠? 그러면 f 합성 f의 육을 대입한 친구는 f 역함수 육이랑 더해서 십이일 건데 지금 에프 육은 육이 아니래. 그리고 최대 칠이잖아. 그럼 오, 칠이던가 칠, 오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얘가 육, 육이면 에프 육이 육이 돼버리잖아. 됐지? 그러면 첫 번째 경우는 요 앞에 게 육이고요. 육이 아니라 오고요. 그리고 뒤에 게 칠인 경우.
요게 칠인 경우 요걸 따져봐야 될 것 같고, 두 번째 경우는 반대 경우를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 합성해가지고 요 값이 칠이고 역함수에 육 대입하면 오인 경우 요거를 좀 사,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봅시다. 일, 이는 정해졌으니까 삼, 사, 오, 육, 칠만 보면 되지 않을까? 삼, 사, 오, 육, 칠이 어디로 가는지 봅시다. 삼, 사, 오, 육, 칠 중에 하나로 갈 건데 지금 보시면 육의 역함수가 칠로 가고 있지? 그럼 칠은 육으로 가죠. 요게 정해져 있다. 됐지? 그래놓고 육의 함수값의 함수값이 오라고 했는데 이거 좀 복잡하니까 나머지 조건 볼게요. 삼이랑 오랑 더하면 십이래. 근데 보자. 여기 칠이 육으로 가고 있어. 그러면 더해서 십이 나오려면 사 더하기 육이던가 혹은 삼 더하기 칠이어야 되는데 얘네들이 보면 육으로 이미 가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육은 아니란 말이야. 됐죠? 일 대일 대응이니까. 그러면 하나는 삼으로 가고 하나는 칠로 가야 돼. 아, 그러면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삼, 사, 오, 육, 칠, 삼, 사, 오, 육, 칠 써놓고 요 경우에 대해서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요. 첫 번째 케이스는 삼이 어디로 가? 사로 가고요. 어, 사로 가면 안 되지. 삼이 삼으로 가고요. 그리고 오가 칠로 가는 경우 이런 게 있을 거고, 이제 반대로 가는 경우 삼이 칠로 가고 오가 삼으로 가는 경우 이런 경우가 있을 거야. 괜찮죠? 이렇게 해놓고 요 조건을 보는 거야. 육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육이라는 값은 어떤 에프 육으로 가는데 그게 최종 목적지는 오입니다. 됐지? 그럼 육이 만약에 사로 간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뭐 혹은 오로 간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랬을 때 문제가 생기는지 한번 보는 거야. 근데 만약에 육이 오로 가잖아요. 그럼 육이 오로 가는 순간 오는 칠로 가버려. 그럼 육은 오로 못 가는 거지. 아, 그러면 육이 가질 수 있는 값은 오가 아닙니다. 됐지? 마찬가지로 육은 삼도 안 되고 육도 안 되고 칠도 안 돼요. 일 대일 대응이니까 이거는 뭐 뻔하지. 그럼 당연히 육은 사로 갈 수밖에 없다. 그럼 남아있는 사는 어디로 가야 돼? 삼, 육, 칠은 안 되고 오는 아직 비어있지. 그래서 사는 오로 가야만 합니다. 되겠죠? 그럼 육은 사로 가고 사는 오로 갑니다. 아, 그럼 이때 가능하네. 됐지? 그럼 이때 육은 사로 사는 오로 가는 그러한 대응이 가능하다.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도 되나? 이미 뭐 답은 나왔어. 답은 보시면 어, 우리가 구하는 게 에프 사, 에프 사는 여기가 아니지?
에프 사는 오고요. 거기에다가 곱해줘. 에프 육 더하기 에프 칠. 에프 육은 사고 에프 칠은 육입니다. 그러면 두 개 더해서 십에다가 오를 곱하니까 정답은 오십 해주면 되는 건데, 혹시나 또 다른 답이 있을까 해서 일단 끝까지 여러분들 뭐 실전이라면 여기까지 보시고, 사실은 삼십 번이니까 시간이 남으면 끝까지 한번 보는 거지. 아니면 앞에 거 검토를 좀 하든가 봅니다. 어, 요 두 번째 케이스를 한번 살펴볼게요. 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육은 어디론가 향하는데 그 최종 목적지가 오여야만 한다. 되겠지? 그런데 육이 갈 수 있는 값, 아까 뭐 일 대일 대응이니까 당연히 대응이 이미 되고 있는 삼이랑 육이랑 칠은 안 될 거고, 육의 후보는 사 또는 오일 거야. 되겠지? 그 중에서 만약에 오로 간다고 생각을 해보자. 육이 오로 가면요, 오는 삼으로 가요. 그러면 오로 간다라는 최종 목적지가 오라는 사실에 위배되잖아. 그러면 육은 오로 못 가. 이거 안 돼. 그럼 육은 사로만 가야 돼요. 사는 오로 가야 돼. 오가 아직 비어있지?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때도 계산을 해봐. 에프 육이랑 에프 칠, 사랑 육입니다. 더하면 십이고요. 거기에다가 에프 사는 얼마야? 에프 사는 오야. 그럼 얘 때도 오십이라는 답이 나와. 똑같이 나옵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케이스, 아까 안 했던 걸 좀 살펴보자. 이때도 삼, 사, 오, 육, 칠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 사, 오, 육, 칠. 그러면 F inverse 육이 오로 가잖아. 그러면 F의 오가 육이다. 됐죠? 그리고 나번 조건에 의해서 삼이랑 오의 함수값의 합이 십이어야 되니까 삼은 자연스럽게 사로 갑니다. 이거 되죠? 그래놓고 육은요, 어떤 함수값으로 가서 최종 목적지가 칠인 거야. 되겠지? 그럼 육이 일단 갈 수 있는 친구들 후보를 뽑아보자. 먼저 대응이 되고 있는 사랑 육은 안 돼요. 그래놓고 육이 오로 가도 안 되거든요. 왜냐면 오로 가면 그대로 육으로 가잖아. 최종 목적지가 칠인데. 그러면 오 안 돼요. 얘 삼으로도 못 가요. 육이 삼으로 간다 그러면 삼이 사로 가지. 최종 목적지는 칠인데 요 삼도 안 돼요. 됐지? 그럼 칠은 칠로만 가야 되겠네. 어, 이 칠이 아니고 육이. 육이 칠로 가야 되겠네. 그러면 칠은 최종 목적지가 칠이니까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러면 일 대일 대응이 깨지잖아. 그치? 그럼 요 경우는 전체 다 안 된다. 따라서 우리는 정답이 오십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